투스타 사단장이 개거품을 물고 쓰러졌습니다. 조용한 공기를 가르는 비명 같은 외침이 울려 퍼졌고 모든 것이 정지한 듯한 그 순간 한 여군이 다가오기 시작했습니다. 그곳에서 사단장을 구할 수 있는 것은 오직 그녀뿐이었죠.
사단장님, 제, 제가 반드시 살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여러분에게 행운이 찾아올 거예요. 완전 군장을 한 강현주는 땀을 비오듯 흘리며 산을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미간에는 인상을 쓰고 화가 난 듯 툭툭거리며 발걸음을 옮겼죠. 아침에 있었던 일이 떠올라 그녀의 얼굴에서는 분노가 끓어올랐습니다.
야, 강하사, 너도 훈련 가려고? 하는 일이라고는 커피 타는 것뿐인데 그냥 쉬고 있지.
사단장님의 비아냥거리던 목소리가 그녀의 귀에 맴돌았습니다.
그러게 말입니다, 사단장님. 어이 강하사, 사단장님 말씀 못 들었냐? 후딱 가서 커피 한 잔씩 돌려라. <laughs>
옆에 있던 다른 간부들이 킥킥거리며 웃던 모습이 생생하게 떠올랐습니다.
에이씨, 내가 나라를 지키러 군대에 왔지 커피 타러 온 게 아니잖아. 에이씨.
강현주는 속으로 투덜거리며 더욱 힘을 주어 산을 올랐습니다. 한편 어둡고 차가운 공기가 가득한 산 정상 고지에서는 한국군 육군부대의 대원들이 조용히 임무를 수행하고 있었습니다. 높은 고도에서 훈련 중인 이들은 긴장된 눈빛으로 주위를 살피고 있었죠. 그러나 그러한 긴장감은 곧 다른 이유로 최고조에 달하게 됩니다. 그녀의 끓어오르는 분노가 이제는 더 이상 참을 수 없는 감정이 되어갔습니다.
사단장님이 간질 발작을 하셨다네요.
한 대원이 속삭였습니다. 그 소식이 전해지자 모든 이의 얼굴에서 놀람과 불안의 기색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대원들은 서로의 시선을 교환하며 상황의 심각성을 깨닫기 시작했어요. 그들 사이에서 더욱 커지는 불안감은 사단장에 대한 두려움과 경외감으로 뒤섞여 있었죠. 특수부대 여군 강현주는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며 심장이 두근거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이십 세의 신병으로 막군에 입대했지만 강한 열망을 품고 있었어요. 그러나 사단장에게는 언제나 경시당해왔던 터라 그에 대한 반발심과 자신의 능력을 증명하고 싶다는 욕구가 얽혀 있었죠.
여군은 커피나 타라.
평소 자신을 무시하던 사단장의 여군은 커피나 타라는 말이 여전히 귀에 맴돌았습니다. 그런 태도는 그녀의 가슴 속에 응어리진 분노를 더욱 깊게 새겼습니다. 강현주는 주위를 둘러보며 다른 대원들의 긴장한 표정을 살폈습니다. 그들은 사단장의 상태에 대한 불안과 두려움을 느끼고 있었고 그녀 역시 그와 같은 감정을 공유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녀는 무엇인가를 해야 한다는 강한 결의가 솟구치기 시작했습니다. 사단장님이 괜찮아야 하는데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맴돌면서 그녀는 결심을 하게 됩니다.
현주야, 너 어디 가는 거야?
팀원 중 한 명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사단장님 상태를 확인해보러 가야겠어.
그녀의 목소리는 결단의 찬소리로 가득 차 있었죠. 대원들은 서로의 시선을 피하며 고개를 끄덕였고 현주는 그 자리를 떠나기 위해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그 순간 그녀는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해야 한다는 사명감을 느꼈습니다. 산 정상에서의 바람은 차가웠지만 그녀의 마음속에서는 뜨거운 열정이 피어올랐습니다. 이제 그녀는 사단장을 향해 달려가기로 결심했습니다. 강현주는 사단장에게 달려가기 위해 발걸음을 재촉하며 긴장감이 가득한 주변의 분위기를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심장은 빠르게 뛰었고 그 속에서 불안한 감정이 뒤섞였죠. 사단장님이 괜찮을지 그녀의 머릿속은 여러 가지 생각으로 어지러웠어요. 한편 사단장은 비틀거리며 쓰러졌고 주변 대원들은 혼란에 빠져 있었습니다.
이런 일이 발생하다니.
한 대원이 중얼거렸습니다. 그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상황을 이해하려 했지만 그저 당황할 뿐이었죠. 사단장의 발작 소식이 전해지자 긴장감은 급속히 고조되었어요.
야, 강현주, 너는 여기서 커피나 타.
또다시 사단장의 비아냥거리던 그 목소리가 그녀의 귀에 스쳤습니다. 그 순간 강현주의 심장 속에서 뜨거운 분노가 솟구쳤어요. 평소에 사단장은 그녀를 애송이라고 무시하며 동료들조차 그를 웃음거리로 만들었죠.
이런 식으로는 안 되겠어.
현주는 마음속으로 결심을 다졌습니다. 사단장의 태도에 대한 반발심이 그녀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어요. 그녀는 팀원들의 시선을 느끼며 한 걸음 또 한 걸음 사단장에게 다가갔습니다. 그와 동시에 그녀의 심장은 더욱 빠르게 뛰기 시작했어요.
사단장님, 괜찮으신가요?
강현주는 사단장에게 다가가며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사단장은 여전히 의식을 잃고 경련을 일으키고 있었고 주변은 혼란으로 가득 차 있었죠. 경련이 일어나는 그의 모습은 강현주에게 깊은 불안감을 안겼습니다.
이거 어떡하지?
그 말에 모두의 시선이 현주에게 쏠렸습니다. 현주는 두려움 속에서도 용기를 내기로 결심했습니다.
내가 뭔가 해야 해.
그녀는 사단장의 상태를 확인해야 한다고 마음먹었습니다.
빨리 군의관을 호출해.
현주가 외쳤습니다. 그러나 군의관이 산 정상까지 도착하기에는 시간이 부족할 것이라는 생각이 불안하게 스쳤어요. 사단장의 호흡이 가빠지는 모습은 그녀의 가슴을 조이게 했습니다.
제발, 제발.
그녀는 속으로 기도하며 사단장에게 다가갔어요. 발작 중인 그의 얼굴은 창백했고 주위의 대원들은 불안한 모습으로 그녀를 바라보았죠. 긴박한 상황 속에서 현주는 자신의 능력을 증명해야 한다는 마음이 더욱 굳어졌습니다. 그녀의 심장은 빠르게 뛰고 있었어요. 평소에 자신을 무시하던 사단장 앞에서 그동안 응어리졌던 분노의 기억들은 점점 희미해져 갔습니다.
사단장님, 제, 제가 반드시 살려드리겠습니다.
현주의 머릿속은 오로지 사단장을 살려야 한다는 생각만이 맴돌았습니다. 그녀는 지금이 바로 행동해야 할 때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서둘러 사단장의 응급처치를 시작했죠. 하지만 사단장의 입속에서 거품이 흘러나오는 것을 보고 그녀는 사단장의 기도가 막힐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이렇게 두고 볼 순 없어. 내가 뭔가 해야 해.
그녀는 마음속으로 다짐하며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그때 눈에 들어온 것은 음료수 병에 꽂혀 있는 빨대였죠.
빨대, 빨대를 가져와 주십시오.
그녀는 절박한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팀원들은 그 말에 당황한 듯 어리둥절했지만 그녀의 눈빛에서 강한 결단을 읽었습니다.
이럴 수가. 강하사가 저걸로.
한 대원이 빨대를 가져다 주며 혼잣말로 중얼거렸어요. 하지만 강현주는 그들의 반응에 개의치 않았습니다. 그녀는 이미 결심을 했고 사단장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 행동해야 했어요. 빨대를 꽂으려던 그때였어요. 강현주의 뇌리에 과거의 기억 한 조각이 떠올랐습니다.
어릴 적 아버지와 공원에서 뛰어놀던 어린 시절의 기억이 떠올랐죠. 여덟 살이던 강현주는 아버지 손을 꼭 잡고 공원을 이리저리 뛰어다니고 있었어요. 작은 손에는 솜사탕이 들려 있었고 얼굴엔 천진한 웃음이 가득했죠. 하지만 아버지가 갑자기 걸음을 멈추었고 가슴을 움켜쥐더니 그대로 잔디 위로 천천히 무릎을 꿇고는 쓰러졌어요. 강현주는 그 자리에 멈춰섰습니다. 손에서 솜사탕이 떨어졌고 아버지를 바라보는 눈동자는 커다랗게 흔들렸죠. 주변의 모든 소리가 멀어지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아빠, 왜 그러세요? 아빠, 일어나 보세요.
하지만 아버지의 대답은 없었어요. 아버지는 눈을 감고 조용히 누워 계셨고 어린 강현주는 두려움에 몸을 떨었습니다. 그녀는 아버지를 흔들며 울기 시작했지요. 하지만 너무 어렸고 너무 작아서 할 수 있는 게 없었어요. 그저 울고 또 울 뿐이었죠. 그리고 그 기억은 단순한 슬픔이나 아련함이 아니었어요. 어린 시절 느꼈던 절망과 무력감은 그녀의 마음속 깊은 곳에 뿌리내렸고 평생을 따라다니는 깊은 트라우마가 되어버렸습니다. 강현주는 다시 그때의 기억을 상기하며 마음을 다잡았어요.
이건 내 일이야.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사단장님.
강현주는 사단장의 목에 빨대를 꽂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손은 떨렸지만 반드시 성공해야 한다는 각오가 뒷받침되었죠.
숨을 쉬십시오, 사단장님.
그녀는 절박하게 외쳤어요. 주변은 정적에 휩싸였고 대원들은 그녀의 손끝을 주목했습니다. 강현주의 심장은 더욱 빠르게 뛰었고 발작이 멈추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있었죠.
기도가 막히고 있어. 제발.
강현주는 빨대를 통해 기도를 확보하기 위해 최선을 다했어요. 사단장의 얼굴은 여전히 창백했지만 그녀의 노력으로 호흡이 조금씩 안정되는 듯 했습니다.
조금만 더 괜찮아질 겁니다.
그때 군의관이 도착했습니다.
아니, 이게 대체 무슨 일이야?
그의 목소리는 차갑고 단호했죠. 군의관은 사단장의 목에 꽂혀있는 빨대를 보고 경악했어요.
이런 씨, 도대체 누가 이런 짓을 한 거냐?
그의 눈이 커지면서 놀란 표정으로 소리쳤죠. 강현주는 두려움과 결단의 혼란 속에서 조심스럽게 대답했어요.
죄송합니다. 하지만 사단장님을 어떻게든 살리고 싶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확고한 의지가 담겨 있었죠. 군의관은 급히 사단장에게 다가가며 상황을 파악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장 빨대를 빼. 그리고 기도를 확보해.
강현주는 그의 지시에 따라 빨대를 조심스럽게 빼내었어요. 그 순간 사단장의 얼굴에 안도의 미소가 스쳤습니다.
이제 괜찮습니다.
그녀는 사단장의 손을 잡고 간절히 말했죠. 군의관은 빠르게 응급처치들을 이어갔어요.
강하사, 당신의 판단이 맞았어. 하지만 이렇게 극단적인 방법은 너무 위험해. 자넨 군사재판에 회부될 수도 있어.
강현주는 그 말에 고개를 숙이며 자신의 행동이 얼마나 위험했는지를 깨닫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주변 대원들은 그녀의 용기에 감명을 받으며 강현주가 사단장의 생명을 구한 영웅으로 남게 될 것임을 예감했죠.
당신이 없었다면.
한 대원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 말에 강현주는 가슴이 뭉클해졌어요. 이제 그녀는 더 이상 무시당하는 여군이 아닌 자신의 존재를 확고히 한 전사가 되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사단장이 의식을 되찾기 시작하자 강현주는 그의 손을 꼭 쥐며 말했어요.
조금만 더 힘내십시오. 사단장님, 괜찮을 겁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간절함으로 가득 차 있었죠. 사단장은 눈물을 흘리며 어렵게 말을 내뱉었습니다.
강하사, 정말 고맙네. 으, 그동안 내가 자네를 무시했었는데 사과하지. 미안하네. 으.
그 순간 강현주는 자신의 결단이 옳았음을 확신하게 되었어요. 이제 그녀는 사단장과의 관계에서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이제부터는 사단장님을 위해서라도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녀는 속으로 다짐했죠. 이렇게 긴박한 순간 속에서 강현주는 자신의 능력을 증명했고 사단장과의 관계에 있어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하게 되었어요. 그녀의 마음속에서 새로운 결심이 피어났고 앞으로의 훈련과 임무에 대한 기대감이 가득 차올랐습니다. 주변의 대원들은 강현주의 용기에 감동하며 하나둘씩 박수를 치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멋졌어. 대단해, 강하사.
그들의 목소리는 그녀의 가슴속 깊이 파고들어왔습니다. 강현주는 그 순간 자신이 그토록 원하던 인정받는 기쁨을 느꼈습니다. 사단장은 여전히 약한 상태였지만 그의 얼굴에 안도의 미소가 스쳤습니다.
고맙네, 강하사.
그의 목소리는 여전히 힘이 없었지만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사단장님, 이제 괜찮아지셨습니까?
강현주는 그의 눈을 마주치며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자네가 나를 구해주다니 아직도 믿기지가 않아.
사단장은 고개를 끄덕이며 감사를 표했습니다. 그 순간 강현주는 그가 자신을 경시했던 태도와는 다르게 진정으로 자신을 인정해주는 모습에 뭉클해졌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을 뿐입니다.
그녀는 겸손하게 대답했습니다. 그러나 이내 그들의 대화는 잠시 중단되었습니다. 주변 대원들이 여전히 긴장한 표정으로 상황을 지켜보며 강현주가 사단장의 생명을 구한 장면이 머릿속에 각인되어 있었습니다. 그들은 그녀의 용기와 결단을 잊지 않을 것 같았습니다.
이제 군 재판이 열릴 것이다.
한 대원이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강하사가 군의관을 기다리지 않고 독단적으로 행동한 것에 대해 논란이 있을 거야.
그 말에 강현주는 한순간 긴장이 감돌았습니다.
내가 잘못한 건가? 난 감옥에 가게 되는 건가?
불안한 생각이 스쳤습니다. 하지만 다른 대원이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응급 상황에서의 선량한 사마리아인 법칙이 있잖아. 그것이 그녀를 보호할 거야.
그래, 내가 한 일이 옳았다면 그걸 믿어야 해.
강현주는 그 말을 듣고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사단장은 그들의 대화를 들으며 강현주를 조용히 바라보았습니다.
너의 응급처치가 나를 살렸다. 군사재판 같은 건 걱정 안 해도 돼. 내가 책임지고 해결해주겠네. 걱정하지 말게, 강하사.
그의 진심 어린 감사에 강현주는 마음속 깊이 감동했습니다. 이후 사단장은 병원으로 이송되었고 강현주는 그가 무사히 회복되기를 기도했습니다. 주변에서는 그녀에 대한 찬사가 이어졌고 대원들은 그녀의 이야기를 통해 부대의 사기가 높아졌습니다. 그녀의 용기가 모두에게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일주일이 지나고 강현주는 다시 평범한 군인의 일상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녀는 부대에서 유명한 인사가 되어 있었습니다. 대원들은 그녀를 바라보며 경외감이 가득한 시선을 보내었고 그 속에서 강현주는 자신이 한 일을 자랑스럽게 느꼈습니다.
강하사, 커피 한 잔 부탁해. 라떼로.
한 간부가 농담을 던졌습니다.
아직도 제가 커피 타는 여군으로 유명합니까? <laughs>
강현주는 웃음을 지으며 대답했죠. 그 말에 대원들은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도 강현주는 여전히 긴장감이 남아있음을 느꼈습니다. 그때 사단장이 부대에 들어섰습니다.
이봐, 자네는 손이 없나 발이 없나 커피 정도는 직접 타먹게.
그의 농담에 대원들은 한층 더 긴장이 풀렸습니다.
강하사, 앞으로 부대에서 괴롭히는 사람이 있으면 나에게 말해라. 내가 자네 양아버지가 되어줄 테니.
사단장은 강현주를 향해 다가와 유머를 섞어 말했습니다. 일상으로 돌아오면서 강현주는 동료들과 함께하는 시간의 소중함을 느꼈습니다. 그들은 그녀의 이야기를 통해 서로를 더욱 신뢰하게 되었고 부대의 사기도 높아졌습니다.
강하사, 다음 훈련 때도
멋진 모습 보여줘.
한 대원이 외치며 격려했습니다.
물론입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강현주는 힘차게 대답하며 이제는 부대의 일원으로서의 자신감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과거의 아픔을 딛고 앞으로 나아갈 힘을 얻었습니다. 강현주는 이 경험을 통해 자신이 누구인지 그리고 무엇을 이룰 수 있는지를 깨달았습니다. 이제 그녀는 더 이상 무시받는 여군이 아닌 자신의 존재를 확실히 알린 강한 전사로 거듭났습니다. 강현주는 결심하며 다시 훈련에 임할 준비를 했습니다.
다음에는 더 나은 내가 되어 있을 거야.
그녀의 마음속에서는 새로운 목표가 피어나고 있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여러분에게 행운이 찾아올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이 어디서 시청하고 계신지 댓글에 남겨주세요. 어느 지역에서 시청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